저는 사회복지 공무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주위에서는 사회복지를 전공해서 선행도 많이 해서 좋겠다고 말을 하지만 사실 보기와 달리 사회복지 일은 어려움이 많습니다. 점점 늘어나는 업무로 인해 밥 먹듯이 잦은 야근을 하고 알코올 중독자, 정신질환자, 살인자, 마약 중독자, 일반 민원인 등 다양한 사람들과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제도권 밖에 무리한 요구를 받게 되고 그것을 충족시켜주지 못할 때는 입에 담지도 못할 온갖 욕을 얻어먹고 폭력을 당할 뻔한 적도 있어 불안하여 잠을 이루지 못하는 등 육체적, 정신적으로 많이 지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멀리서 사람 오는 것만 보고도 저 인간 또 온다, 싫다 <laughs> 라고 거부하면서 마음속으로 상대를 욕을 하게 되고요. 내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다라고 현실을 부정하였습니다. 크게 선행을 행할 것이라는 마음까지는 없었으나 도리어 마음속으로 욕하고 불평하며 불선업을 짓고 있는 저를 보며 괴로웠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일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어도 나이나 능력 등을 따지며 쉽게 일을 그만둘 수 없어서 더욱 괴로웠습니다. 이직하려고 이 공부 저 공부도 하였으나 마음대로 되지 않았고 그럴 때마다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laughs> 지었길래 이렇게 험한 일을 하며 사는가. 내가 죄가 있다면 얼마나 갚아야 이 고통이 사라질까. 해마다 일은 이렇게 늘어나는데 직원은 더 충원해주지 않고 다른 직렬에 비해 승진도 시켜주지 않는다 하며 전생 타령과 팔자 탓을 하며 <laughs> 불평불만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러나 깨달음의 장을 다녀와서 조금 깨달은 바가 있어 민원인의 입장이 제 처지인 것처럼 생각하고 상대를 대하다 보니 저 마음이 편안하고 갈등도 적어졌습니다. 그러나 업무량이 또 많고 힘든 대상과 만날 때면 불안하고 싫은 마음이 다시 불쑥불쑥 일어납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이 마음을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고 다잡아서 편안한 마음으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네. 의사한테 찾아오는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 찾아와요? 아픈 사람이 찾아와요? 그 의사 어떻게 해먹겠어요? 맨날 아픈 놈만 찾아오는데. 그 정신과 의사는 맨날 정신이 이상한 사람만 찾아오죠. 그죠? 매일 정신이 이상한 사람만 말 들으니까 사람은 미치겠어요. 보통 집에서는 가족이 하나만 미친 게 있어도 어때요? 못 사는데 하루 종일 미친 사람만 만나가지고 얘기해야 되니까.
근데 본인이 그게 좀 힘들면 휴가를 내가 휴가철에 있잖아요. 명상수련이나 개장하는 것도 좋지만은 휴가철에 저 청소부 같은 거 있잖아요. 지하철 청소하는 아줌마 있죠. 그런 거를 한 일주일 해본다든지, 안 그러면 여자들이라도 노가다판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 가서 등짐지고 한 일주일 해본다든지, 그러고 거기 월급을 한번 받아본다든지, 이럴 때 내가 어느 게 나은지를 한번 비교해보면 돼요. 아, 육체적으로 힘들어도 대우 못 받아도 좋으니까 이게 훨씬 편하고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이직을 금방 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직장이 무궁무진해요. 그런 직장. 내가 힘든다고 하지만 이걸 해보니까 내가 받는 보수도 이거보다 낫고, 내가 힘든다고 해도 이건 뭐 좀 들어주면 되는 거니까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지금 직장이 좋구나. 그러니까 그 돈을 그 정도로 받으려면 그 정도 힘도 안 들고 그럼 어떻게 돈을 받아요? 그리고 또 지금 내가 이 직장을 간 게 뭐 남한테 좋은 소리 들으려고 좋은 일 하려고 갔어요. 취직이 좀 쉬울 것 같아서 갔어요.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요거도 먹고 막 복잡하니까 사람들이 그거 잘 안 하려고 그러니까 거기가 그래도 자기한테 그런 자리가 주어진 거란 말이에요. 어? 그리고 그런 일을 한다고 우리 사회가 아직도 이 복지 문제를 중요시 안 하기 때문에 이런 부서에 있는 사람이 승진을 쉽게 하기가 어렵죠. 그것도 이미 내가 알고 갔다. 그러니까 거기 안 가려는 사람이 많으니까 자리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이제 좋게 생각, 첫째 생각은 이 정도 월급 받고 살려면 이 정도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쉽다. 이렇게 그 대가에 대해서 저희가 당연히 생각해야 된다. 두 번째는 또 그런 사람도 어디 가서 누군가 그런 사람들도 항의를 하고 요구를 하고 분을 이렇게 억울한 사람이 이 세상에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디가 분풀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누군가에게는. 그럼 내가 그 자리에 없다 해서 그 사람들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 나 때문에 그런 일이에요. 내가 그 자리로 왔어요. 그런 사람이 나 때문에 생겼어요. 그럼 내 전생의 업이지. 근데 그건 나 때문에 생긴 일이 아니라 내가 그 자리만 빠져나오면 그런 일은 없어요. 내가 그 먹을 게 있다고 거기 간 거니까 문제지. 그게 무슨 전생하고 사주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 자리에 와도 이 일은 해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공무원 중에도 이런 업종은 좀 좋은 업종에 속해요? 나쁜 업종에 속해요? 나쁜 업종에 속해요. 같은 선생님을 해도 서울에 좋은 학군이 있고 저 오지에 나쁜 학군이 있고 이런 것처럼. 그래서 안 갈라 그러니까 뭘 줍니까? 뭐 약간 인센티브를 주잖아. 그죠? 이런데 그래 주면 좋은데 그런 것도 안 주니까 조금 불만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실직해서 사는 것보다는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할 때, 그런 사람 들어주면 우리 정토에 다니면 또 이 마음 공부하는 사람은 그런 거 자원봉사도 하는데, 월급까지 주는데 못할 리가 뭐가 있냐. 아이고, 실컷 욕해라면 내 욕해가지고 네 분 풀리겠다. 실컷 하세요. 아직 더 없어요. 좀 더 하세요. 이런 부당한 일을 당했는데 그 정도 욕하고 돼요. 좀 더 하지. 이런 마음으로 떡 앉아있으면 아무 문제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행을 저런 정도 얘기 들었을 때 내가 이렇게 분별심이 일어났냐, 아무렇지도 않느냐. 분별심이 일어나면 내가 공부가 좀 덜 됐구나. 그거를 아무렇지 않게 들을 수 있는 거를 수행의 목표로 딱 삼아버리면 하루 종일 뭐 하는 택이다? 수행하는 택이야. 그러니까 그것을 수행의 과제로 삼아라. 그래도 그거는 하루 와서 항해하고 말지. 결혼해가 남편 만나면 그게 막 같은 사람이 매일 24시간 붙어가지고 애먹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여기 뭐라 그런다? 엎드려 절해라 이렇게 가르치잖아. 아직 시집 안 갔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기면 이런 남자 안 만나고, 이거 못 이기면 틀림없이 이런 남자 만나요. 그러니까 수행의 과제로 딱 삼아가 1년 정도 수행의 과제로 삼아가 한번 해봐요. 그건 이제 도인 되겠네요. 온갖 사람이 와서 뭐라 그래도 싱긋이 웃으면서 아이고 그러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러고 또 그 민원을 다 해결해 줄 수도 없어요. 알았습니까? 최선을 다할 뿐이지. 그러니까 그게 수행의 과제로 삼았어요.
감사합니다.
네.